And her gold is not in her.
자, 안녕하세요. 해군원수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십 티어 순양함 앙리 사 세예요. 어, 그냥 뭐 앙리라고 하고, 특징은 이 이백사십 밀리미터 주포, 그리고 엔진 부스터랑 장전 부스터가 있습니다. 어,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세 가지고, 이제 하나하나씩 살펴봅시다. 먼저 체력은 오만 삼천삼백, 방뢰는 십구 퍼센트, 장갑은 일단 선수, 선미 이십오 밀리미터, 갑판은 삼십 밀리미터, 옆구리 삼십 밀리미터, 상부 구조물은 십육 밀리미터. 얇아요. 뭐 갑판은 삼십 밀리미터라 십육 인치를 어느 정도 튕길 수는 있는데, 어, 대신 선수랑 선미가 이십오 밀리미터라 십오 인치한테도 뚫립니다. 어, 잘못하면 뚫려요. 그리고 얘는 장갑 구조가 이렇게 시타델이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그냥 이렇게 대놓고 있는 건데, 위에서 보시면은 에, 공간 장갑이에요. 에, 공간 장갑이 무엇이냐? 그냥 탄을 좀 씹는 거? 어, 터틀백은 아예 시타델을 감싸가지고 잘 안 터지는 건데, 이 공간 장갑은 그냥 탄을 어느 정도 씹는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소구경이나 뭐 그런 애들 맞으면은 그냥 관통딜이 뻥뻥 들어와요. 그리고 주포, 주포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삼연장포가 앞에 두 개, 뒤에 하나, 총 구 문입니다. 일단 이 이백사십 밀리미터 주포의 가장 큰 장점은, 어, 미노타우 같은 영순들 선수 장갑을 그냥 뚫을 수가 있어요. 오버매치로. 어. 아, 철갑탄 말하는 거예요. 고폭탄으로는 시타가 안 나. 어, 철갑탄으로 오버매치가 가능해요. 장점이고, 두 번째, 어, 특수신관을 찍으시면은 고폭탄 관통력이 오십일 밀리미터가 됩니다. 어, 특수신관을 찍으시면 예, 오십일 밀리미터는 어디까지 뚫을 수 있느냐? 일단 독전은 오십 밀리미터 구간을 다 뚫을 수 있어요. 어, 이렇게 오십 밀리미터 구간을 다 뚫을 수 있고, 그리고 스탈린이나 모스크바 같은 애들, 어, 오십 밀리미터 상, 오십 밀리미터 상판떼기 다 뚫을 수 있고, 그리고 야마토, 야마토나 무사시 같은 애들, 이 오십 밀리미터 부분, 어, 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바로, 예, 부분 오십 밀리미터 부분 다 뚫을 수 있습니다. 어, 하드 카운터예요. 대신 장갑이 약해가지고 자기도 뚫린다는 거 잘 알아두시고, 이제 주포를 보시면은 장전 시간은 이 주포 장전기를 끼시고 십 점 팔 초, 어, 주포 회전은 이 유니크 함장이 주포 회전 스킬을 찍어서 삼십일 점 일 초입니다.
뭐 장전기 대신에 주포 사거리를 끼시면은 더 줄을 수 있긴 한데 이 상태에서는 삼십일 점 일 초예요. 그래서 주포 회전이 좀 느려요. 이 얘가 기동성이 엄청난 순양함이라 막 허리 틀면서 주포 회전까지 하면은 어 좀 쏘기가 힘들 거예요. 주포 회전이 못 따라가줘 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좀 유의해 주시고, 뭐 분산도는 넘어가시고 어차피 순양함 분산도니까. 데미지는 이백사십 밀리미터니까 좋고, 고폭탄 삼천사백에 철갑탄 육천이백, 화재율은 특수신간을 찍고 십구 퍼센트, 구경값 해요. 뭐 고폭탄 관통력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십일 밀리미터, 사거리는 기본이 십구 점 일 킬로미터, 탄속은 철갑탄이랑 고폭탄 둘 다 팔백사십오 미터 퍼 세크로 조금 느려요. 뭐, 어, 힌덴부르크, 모스크바, 짜오 이런 애들보단 느리긴 한데, 어, 엄청 느린 건 아니니까. 그리고 부포, 부포는 오 인치 부포인데 특수신간 이게 효과까지 받아가지고 이십칠 밀리미터까지 뚫어요. 근데 그냥 뭐 부포니까 넘어가세요. 뭐 가끔씩 부포키를 내는 경우가 있긴 한데 어차피 부포니까. 그리고 어뢰, 어뢰는 삼연장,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총 육 문이 있습니다. 어뢰각이 엄청나게 좋아요. 빵순 자체가 어뢰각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따 리플레이를 보시면은 어뢰각이 나오는데 진짜 살짝만 틀어도 앞에다 쏘실 수 있습니다. 어, 뒤도 뭐 똑같고 살짝만 틀어도 쏠 수 있고, 어, 어뢰 장전 시간은 구십 초, 데미지는 만 삼천팔백삼십삼, 어뢰 사거리는 구 킬로미터, 어뢰 피탐은 일 점 삼 킬로미터, 어뢰 속도는 육십 노트입니다. 어, 보통 근접전 할 때 써요. 어, 견제사수로는 좀 무리가 있고 발수가 적으니까 뭐 쓰시면 쓰실 수는 있는데 보통 근접전 때 많이 씁니다. 그리고 대공, 대공은 그냥 좋다고만 기억하세요. 지금 현재 대공이 말이 많아요. 이게 제대로 패치가 안 됐다 뭐 그래가지고 대공강화만 쓰시면은 팔 티어 함재기 정도는 쉽게 갈아버릴 수 있습니다. 뭐 십 티어 함재기는 우스터나 미노타우가 와도 좀 힘드니까 그냥 팔 티어 정도는 그냥 쉽게 갈아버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동성 최대 속도는 삼십육 점 팔 노트. 근데 여기에 엔진 부스터를 쓰시면은 사십 노트가 넘어가요. 엄청나게 빠르고, 그리고 선회 반경은 팔백사십 미터. 어, 크기값 해요. 모스크바, 어, 모스크바보다는 아니지만 큰 만큼 선회 반경이 좀 큽니다. 그리고 조타는 이 조타 이킵을 끼시고 구 점 오 초. 음, 크기값 하는겨.
그렇다고 뭐 엄청나게 둔한 건 아니고 그냥 달리시면서 틀면은 됩니다. 애초에 얘는 기동성으로 먹고 사는 배니까. 그리고 피탐, 어, 피탐은 최대한 줄여서 수상 십삼 킬로미터, 대공 육 점 칠 킬로미터, 그리고 연막 속에서 포격 피탐은 십오, 아, 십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어, 커요. 어, 모스크바 다음으로 커. 정규트리 순양함 중에. 막 돌아다니실 때 피탐 큰 거랑 장갑 약한 거 유의하시고, 잘못하면 그냥 한 번에 훅 갈 수 있으니까. 이제 수립, 아니 수립 아니 아니 소모품. 소모품은 이 총 다섯 개인데 순양함 피해복 구반 오 초짜리, 그리고 대공강화, 소나도 있습니다. 둘 중 하나 택해서 쓰면 돼. 소나는 그냥 평범한 소나예요. 그리고 엔진 부스터. 이 엔진 부스터는 프랑스제 구축함들 엔진 부스터는 최대 팔 퍼센트를 늘려주는데, 최대 속도를. 근데 프랑스제 엔진 부스터는 최대 속도를 이십 퍼센트 늘려줍니다. 그래서 이 엔진 부스터를 쓰시면은 사십 노트가 넘어가요. 이걸 쓰시고 달리면은 엔간한 구축함들은 다 따라잡을 수 있어요. 하바롭은 좀 무리고 당연하게도. 그리고 뭐 수리반은 평범한 수리반이고, 그리고 장전 부스터, 얘 프랑스에만 있는 장전 부스터인데 뭐 나중에 조지아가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맞나? 걔 봤나? 어쨌든 이 장전 부스터는 십오 초 동안 장전 시간을 오십 퍼센트 줄여줘요. 어, 현재 이 앙리가 장전 시간이 점 팔 초인데 이걸 쓰시면은 오 점 사 초가 됩니다. 십오 초 동안. 현재 상태에서 장전 부스터를 쓰고 쏘시면은 최대 세 번 연속해서 쏘시, 쏘실 수 있습니다. 뭐 여기서 유니크 이큅을 끼셔가지고 장전 시간을 더 줄이면은 네 번까지 가능하긴 한데, 그냥 보통 연속해서 세 번 이렇게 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뭐 다시 한번 특징을 말씀드리자면은 이백사십 밀리미터 주포, 어, 정규 트리 중에 가장 큽니다. 그래서 철갑탄으로 영순을 overmatch 낼 수가 있어요. 어떤 각도에서 때리든 두꺼운 곳이 아닌 이상 다 뚫을 수 있습니다. 뭐 두꺼운 곳에 말하는 뭐 시타델이나 뭐 주포장갑 말하는겨, 어, 십육 밀리미터 구간은 다 뚫어요. 그리고 엔진 부스터랑 장전 부스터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자, 이제 리플레이를 보신 다음에 equip이랑 스킬로 넘어갈게요. 자, 맵은 노스. 어, 항모는 팔 티어 항모가 하나 있습니다. 구축은 둘씩 총 네 대. 일단 뭐 시작을 하시면은 두 가지예요. 아무데나 돌아다니든가 아니면은 구축함 도와주러 한번 들어가든가. 대신 구축함 도와주러 들어가실 때는 피탐이 엄청나게 크니까 걸리다 치면은 그냥 바로 빼세요.
戦闘開始。我 々はアドミラリテ ィコードに従うだ。
부스터 쓰고. 예, 또 부스터는 뭐 언제 쓰느냐, 아무 때나 쓰셔도 됩니다. 뭐 도망칠 때 쓰셔도 되고, 추노할 때 쓰셔도 되고, 뭐 C라인에서 B라인이나 아니면 A라인 갈 때 쓰셔도 되고, 어차피 기본 속도도 빠르고 쓰면 더 빨라지고, 앙리 플레이 특성상 거리만 벌리면은 엔간해서는 사람들이 잘 못 맞춰요. 어, 교전거리가 엄청나가지고.
그리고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저기 전함이 가지 말라는 저 라인을 가기도 하는데 다른 순양함이 간다 그러면은 딴 데 가세요. 응, 반대편 가. 그럼 돼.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그냥 돌아다니시면서 고폭탄으로 전함이나 순양함 때리면 됩니다. 응. 불 붙이는 게 일이에요. 대신 고폭탄 들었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철갑탄 들어서 다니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어느 때냐, 아이, 시야가 이렇게 돼 있어. 만약에 저 짜오가 배를 까고 쭉 직진을 한다 그러면은 그때 철갑탄을 들고서 쏘는 방법이 있어요. 뭐 지금은 저렇게 움직이고 있긴 한데 그냥 직진하는 애들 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탄속이 느려가지고 보통 보면 피합니다. 어, 보통 보면 피해요. 그러니까 뭐 안전하게 하고 싶으면은 그냥 고폭탄 들고 전함이나 태우세요. 고폭탄으로 쏴가지고 전함이 막 불타는데 댐컨을 썼다. 또 붙이면 됩니다. 빡치게 하고 싶으면은 장전기 쓰셔가지고 빨리 붙게 해도 되고, 근데 뭐 이런 상황에서 장전기 쓰는 거는 좀 아까우니까 장전, 기본 장전 시간으로 불 붙이셔도 돼요. 그리고 저렇게 멈췄다! 철갑탄 들고 쏘세요. 어. 확실하게 죽이고 싶으면은 장전기 쓰셔서 이동 경로에 맞게 예측샷을 갈기시고, 그럼 저 짜오는 이제 죽어요. 저거 나랑 그런 거에 맞고.
敵巡洋艦を撃沈。
그리고 앙리로 운전하실 때 이렇게 섬이 많은 지역에 들어가는 건 좀 위험합니다. 가뜩이나 피탐도 크고 몸도 커가지고 잘못해서 박는 순간 죽습니다. 뭐 다른 순양함도 뭐 다 똑같긴 한데 진짜 어그로가 많이 끌려요. 사람들이 뭐 앙리나 뭐 다른 빵순들 죽일 수 있을 때 바로 죽이려고 합니다. 왜냐, 살려두면은 여기저기서 고폭탄을 날리니까. 분명히 여기 있던 A에 있던 놈이 B 가가지고 고폭탄 날리고, B에 있던 놈이 갑자기 C 가가지고 고폭탄 날리고, 어, 이럽니다. 어, 하바롭 같은 존재예요. 달리면서 고폭탄 쓰고 그냥 신경 빡빡 긁으니까 당해보면 알아요. 어, 당해보면 알아. 가뜩이나 주포 구경도 커가지고, 어, 고폭탄 데미지가 다 들어오니까 죽일 수 있으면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쉽게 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뭐 여기 회피할 때, 어, 허리 틀고 뭐 가감속 이거 뭐 어떻게 하느냐 경험이에요.
어, 경험이야. 그냥 타면서 응? 이때 틀어야겠다, 뭐 저때 멈춰야겠다, 그거 그냥 몸으로 익히셔야 돼. 그리고 자경 패스가 아닌 이상 빵순 플레이는 음, 저 티어부터 계속 하게 된단 말이지. 뭐 갑자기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모스크바처럼. 그러니까 타다 보면은 알아서 익혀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함이 저렇게 배를 까면은 철갑탄을 쏘시면 됩니다. 뭐 고폭탄으로 불만 붙여도 되는데 저렇게 배를 까면은 철갑탄을 쓰셔도, 쓰셔도 돼요. 관통딜 들어가니까. 그리고 뭐 함종별로 어떻게 싸우나는 이따가 말씀드리겠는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구축함은 만나는 순간 장전기로 계속 쏘시면 돼요. 뭐 순양함이나 전함은 똑같고, 헤드온을 하면은 도망치면서 고폭탄 쓰시면 되고, 배를 깠다! 어, 철갑탄으로 쏘시면 됩니다. 장전기가 있으면은 장전기로 쏘시면 되고, 어, 뭐 어뢰는 당연한 거고, 이제 전함 순양 배를 깠을 때 어떻게 쏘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함, 에, 이거 리플레이가 어쩔 수 없어. 그냥 저렇게 배를 까면은 쏘시면 돼요. 상부 구조물만 쏴도 저렇게 관통딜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가까우면은 시타델 노려도 되는데 그냥 나는 안전하게 하겠다 하면은 상부 구조물 쏘시고, 저렇게 관통딜 계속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 배는 당연하게도 head-on 할 수 있는 배가 아니에요. 선수가 이십오 밀리미터에 장갑도 다 약해가지고 괜히 head-on 했다가는 철갑탄에 뚫리고 고폭탄에 계속 쳐맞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도망치셔야 돼. 그리고 이게 어뢰각을 보여드릴 텐데 빨리 빨리. 어, 이렇게 엄청나요, 어뢰각이. 음, 살짝만 틀어도 앞에를 쏠 수가 있어요. 어, 뒤도 가능하고 대신 사면장. 어, 어뢰 발사수가 좀 적어요. 이렇게 옆구리를 쏘시면 됩니다. 뭐 선수가 이십칠 밀리미터인 순양함들은 십오 인치 전함 상대로 head-on을 해도 되는데 얘는 그냥 이십오 밀리미터니까 선수 선미가 어, 서로 옆구리를 까는 게 아닌 이상 그냥 도망치면서 쏘세요. 이렇게 근접전이면 어쩔 수 없는데. 그리고 주포 회전이 엄청나게 느려요. 기동성을 못 따라가. 그래서 보통 이렇게 틀면서 쏘실 때 못 쏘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거 조심해 주시고, 쏘다 보면 알게 될 겁니다.
敵戦艦を 撃沈。
그리고 이제 순양함. 순양함은 이렇게 배를 까면은 철갑을 쏘시면 돼요. 예, 장전기 쓰고, 뭐 아까도 말한 거지만, 그러면은 정규 트리 순양함들은 다 이렇게 뚫습니다.
対空砲通常モードに移行。
뭐 대형 순양함 같은 애들은 좀만 더 가까이 가면 뚫을 수 있고,
敵 巡洋艦を撃沈。
그리고 항모 찾으실 때 함재기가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시면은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캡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면은 캡도 드셔야 됩니다. 뭐 지금은 항모가 계속 괴롭히니까 캡 먹기가 좀 힘들긴 한데, 어, 캡은 먹을 때, 예, 꼭 먹어야 되고, 안 그러면 질 수가 있으니까 캡 점수 때문에 질 수가, 어, 지는 경우 많이 나와요.
対空 防御 システム。うん。
그리고 순양함으로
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を任せる。
그냥 항모 잡으실 때, 어, 고폭탄 쓰는 게 가장 마음 편할 겁니다. 이렇게 갑판을 때리면은 철갑탄은 다 씹혀요. 뭐 저렇게 배를 까면 철갑탄을 쓰셔도 되는데, 음,
対空砲通常 モード。
잘 맞출 자신 있으면 철갑탄만 쓰셔도 돼. 근데 그냥 뭐 무난하게 잡을 거면은 고폭탄 쓰시고,
重力 支援陣緊急出力。フルパワーだ。
그냥 솔직히 앙리는 고폭탄만 쓰셔도 돼요. 어, 이렇게 멀리서 돌아다니면서 쏠 거면은 고폭탄만 쓰셔도 돼. 미노타우나 뭐 넵튠 이렇게 영순 오버매치가 가능한 녀석들은 철갑탄을 쓰셔도 되는데, 그냥 돌아다니면서 쏠 거면은 고폭탄만 쓰셔도 돼. 자, 그리고 힘든 상황이다 그러면은 근접하셔야 됩니다. 어, 어그로를 끌어야 돼. 상대방이 캡을 못 먹게. 이 상황에서 만약에 제가 딴 데 튀면서 쏘면은 애들은 그냥 닥치고 B캡을 들어갑니다. 그럼 져요. 당연하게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근접을 하셔서 어그로를 끌고 빠지면서 잡을 수 있는 건 잡아주시고, 이길 생각이라면, 질 거면 그냥 항모가 스팟 해주는 것만 때려줘야 되는데, 이길 생각이면은 들어가셔야 돼. 자, 이렇게 근접을 하셔가지고 고폭탄을 쓰시면 됩니다. 뭐 지금은 순양함이 돌고 있는 상태라 철갑탄 써봤자 튕기는데, 그냥 고폭탄 쓰시면 돼요. 그리고 미리 드시고, 어, 누가 나를 보고 있는지, 아니 보고 쏘는지 확인하시면서 쓰셔야 됩니다. 저기서 배 깠으면 아마 죽었을 거야. 이렇게 순양함이 헤드온을 하면은 그냥 고폭탄 쓰시면 돼요. 어차피 다 뚫어요. 특수시간 찍은 앙리는 오십 밀리미터까지 다 뚫으니까 그냥 고폭탄을 쓰시면은 다 뚫을 수 있습니다.
大丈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敵巡洋艦を撃沈。
이렇게 빠지면서 어그로 끄시면 돼요. 이건 뭐 이긴 판이니까 뭐 돌격할 거면 돌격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계속 빡세게 굴려야지 이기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계속 치시면 됩니다. 최대한 거리를 벌리면서 그냥 근접전이 아닌 이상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시면 돼요. 음. 계속 돌아다니면서 고폭탄으로 불 붙이고 불 붙이고 호호호 하시면 됩니다. 어, 뭐 캡 먹을 수 있으면 캡을 드시고. 자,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럼 이제 앙리를 어떻게 플레이하느냐, 먼저 시작하시면은, 어, 두 가지예요. 돌아다니거나 아니면은 구축함 도와주러 가든가. 대신 구축함 도와주러 갈 때 걸렸다! 무조건 튀세요. 그리고 부스터 아무 때나 쓰세요. 돌아다니실 때 써도 되고, 어그로 끌 때 쏘셔도 되고, 구축함 잡으러 갈 때 쓰셔도 되고, 근접전 할 때 빨리 근, 어, 근접하려고 쓰셔도 되고, 그냥 구축함 쓰, 쓰듯이 쓰시면 됩니다. 그럼 장전 부스터는 언제 쓰느냐? 중복되는 거긴 한데, 뭐 구축함 잡을 때, 아니면은 순양함이나 전함이 배 깠을 때 잡을 때 쓰는 게요. 그리고 돌아다니실 때 엔간해서는 장애물이 별로 없는 곳, 그냥, 그냥 공해, 예, 망망대해를 돌아, 돌아다니시면 돼요. 괜히 섬 있는 쪽 돌아다녔다가 잘못해서 박으면은 제거 대상 일 순위니까. 그리고 크기상, 어, 섬 많은 지역 돌아다니기가 좀 힘들어. 뭐 이거 또 중복이긴 한데, 구축함이랑 순양함 그리고 전함 어떻게 잡는지, 아니 어떻게 싸우는지 그냥 또 중복이네 이거. 어, 구축함은 그냥 장전기 쓴 다음에 고폭탄 쓰시면 되고, 순양함이랑 전함은 해돈을 했다 그러면은 도망치면서 고폭탄, 에, 배를 깠다 그러면은 철갑, 아니면은 뭐 불 붙인 다음에 철갑을 쓰셔도 되고, 근접전이다, 어, 어뢰빵. 근데 뭐 영순 이런 애들은 철갑탄 쓰시면 됩니다. 오버매치가 가능하니까. 그리고 항공모함 같은 경우에는 팔 티어 정도면은 그냥 쉽게 잡으실 수 있어요. 어, 대공 강화만, 대공 강화만 써도 함재기가 그냥 잘 갈리니까. 근데 뭐 십 티어다, 어, 되도록이면은 아군이랑 같이 다니세요. 장갑이 약해가지고 뭐 폭격이나 공격기, 뭐 로켓 이런 거 데미지가 그냥 들어오니까. 뇌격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로 어, 피할 수 있어요. 어, 안전거리로 들어가가지고 막을 수 있고 뭐 그런데 대신 뭐 로켓이나 극폭 같은 경우에는 맞으면 더럽게 아프니까 근접이 아닌 이상 근간에서는 아군이랑 같이 들어가서 잡으세요. 자, 뭐 앙리는 딱히 말씀드릴 게 없네요. 그냥 돌아다니면서 불 붙이고 그러셔야 돼. 그게 다야. 어, 운전 잘하고, 뭐 운전 잘하는 건 경험이고, 어, 뭐 이게 답니다. 어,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캡할 수 있으면 캡하고, 캡은 중요한 거야. 자, 끝. 어, 이제 equip이랑 스킬로 넘어갑시다. 자, equip입니다. 일단 뭐 equip은 딱히 엄청난 건 없습니다. 엄청난 거라고 해봤자 옆에 써져 있듯이 쌍조타 equip 이거밖에 없고, 일단 일 번은 주무장 강화, 이 번은 엔진 부스터 equip인데 만약에 없으시면은 아무거나 끼셔도 돼요. 어, 가장 무난한 거는 피해 복구 장치고, 뭐 엔진이나 조타 끼셔도 되고, 삼 번은 조종기. 뭐 얘가 대공이 엄청난 배면은 뭐 대공 강화 equip을 끼셔도 되는데, 그냥 뭐 그냥 얘는 포격 순양함이니까 그냥 조준기 끼시면 됩니다. 삼 번은 조타, 그리고 오 번은 보통 위장을 끼고 조타를 끼셔도 됩니다. 어, 쌍조타 equip. 그리고 unique equip이 있는데 끼실 거면 끼셔도 되는데 위장을 포기하셔야 됩니다. 사거리는 엄청나게 늘어나요. 뭐 여기에 주포 사거리까지 끼시면은 막 이십삼 점 구 킬로미터까지 쏠 수 있는데 끼실 거면 끼시고, 아니면 그냥 위장이나 조타 끼시고. 그리고 육 번은 보통 주포 장전기예요. 뭐 주포 사거리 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둘 중 하나 선택해서 끼세요. 근데 뭐 unique equip에다가 주포 장전기를 끼시면은 주포 장전 시간이 줄어들어 가지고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포 장전 부스터를 쓰시고 쏘시면은 최대 네 발까지 쏘실 수 있습니다. 뭐 이 정도고, 뭐 unique equip이야 얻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위장이나 조타 equip 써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거 찾고, 뭐 unique equip을 얻었으면은 한번 써보시고 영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쓰시던 거 쓰시면 돼요. 앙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단 운전이 최우선이니까 뭐 이 정도면 되고, 다음은 스킬. 스킬은 솔직히 여기서 뭔가 건들 게 없어요. 왜냐? 보통 특수신간을 찍는 순양함들은 스킬에 딱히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최후저항이랑 특수신간을 찍으면은 삼 포인트밖에 안 남아요. 어, 찍을 수 있는 거 다 찍으면은. 그래가지고 만약에 다른 스킬을 뭐 찍는다 하면은 어, 선택이 좀 힘들어요. 어쨌든 십 포인트를 기준으로 한다면은 일단 뭐 표적 경보를 찍으시고 주포회전은 꼭 찍으시고, 그 다음에 추가 역제 소모품이 많으니까 뭐 엔진 부스터라든지 장전 부스터 같은 것들, 그리고 위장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 어, 이제 어떻게 찍느냐, 일단 뭐 저 티어부터 키우시면은 최후 저항을 찍으시고, 그리고 사 포인트를 모으셔서 특수신간을 찍으시면 됩니다. 소련 순양함 같은 경우에는 구 티어까지 특수신간이 필요한데 십 티어에는 필요가 없어요. 어, 특수신간을 찍어도 효율이 안 나오고, 그래서 스킬을 한번 갈아엎습니다. 근데 이 빵수는 특수신간을 찍고 그냥 계속 타시면 돼요. 십 티어 때는 특수신간이 필요하니까. 그래가지고 최고저항을 찍은 다음에 사 포인트를 모아서 찍으시면 됩니다. 뭐 나는 어차피 팔 인치는 특수신간 효과를 별로 못 보니까 딴 걸 먼저 찍겠다 하면은 찍으셔도 돼요. 근데 나중에 앙리를 찍으셨는데 특수신간이 안 찍혔다, 그럴 때는 한번 갈아엎으셔야 됩니다. 뭐 화재율이 증가하는 거나 아니면 radio location, 어, 정밀 탐지 찍으실 수 있으면은 찍으셔도 돼요. 어. 이 화재 같은 경우에는 이 수병 숙련이랑 탄종 교체를 포기하고 찍을 수는 있는데, 이 radio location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정밀 탐지 같은 경우에는 사 포인트를 만들어 놔야 돼요. 솔직히 주포 회전은 포기하기가 좀 힘듭니다. 앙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뭐 만약에 진짜로 찍으실 거라면은 특수신간을 포기하시거나 뭐 위장을 포기하셔가지고 찍으셔도 되는데, 보통 근데 위장을 포기하면은 운전을 엄청나게 잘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수병 숙련이랑 이 최후 저항을 포기해서 찍는 경우도 있고, 그냥 지금 이 빨간 박스가 가장 알맞을 겁니다. 뭐 자기한테 맞는 스킬 세팅이 있으면 그거 쓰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알려드릴 건 다 알려드렸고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
And her gold is not enough.